안 먹었잖아.
아, 저거 저런 거 먹으면 되죠 뭐.
다 먹고 배워.
막김치용 배추 별로 상태 안 좋은 거를 깨끗하게 다듬어 가지고 이렇게 소금에 절여놓고 있습니다 지금.
냄새 맛있게 나는 거 같아. 아이고, 엉이야, 내가 이렇게 고추 엄마가 양념을 이렇게
아, 말하지 맙시다.
김장할 땐 네가 버무리는 거 해야 된다. 어차피 엄마 팔.
이렇게 내일 이제 기온이 영하 육 도로 떨어진다, 떨어진다고 해가지고 오늘, 오늘 밤부터, 예, 떨어진다고 해갖고 이렇게 묶어놨던 거를 이제 냉해 피해를 안 입기 위해서 그냥 미리 뽑으려고요. 다음 주 금요일날 김장을 하긴 하는데 뽑아가지고 저, 저 창고에다가 보관해 놓으려고요. 왜냐면 오늘 밤에 영하 육 도로 떨어지면 배추는 영하 오 도까지밖에 못 산대요. 그래서 오늘 영하 육 도, 칠 도까지 떨어진다고 그래가지고 그냥 미리 뽑아가지고 창고에다 좀 보관하려고 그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텃밭에 나와가지고 뽑으려고 뽑, 뽑아서 옮기고 있습니다. 이렇게 다 시, 시들었네. 이거 어떡하죠? 다 뽑아요? 아이고. 자, 하나 뽑아볼까? 요 정도? 어떻게 할까요? 저거는 이건 뭐 추위에 강하니까 이건 좀 놔둬도 될 것 같고, 이거 뭐 먹지도 못해. 집에서 다듬어 가지고 갖고 온 배추 사십 포기랑 좀 모자랄 것 같아 갖고 한살림에서 절임 배추를 이렇게 샀어요. 뭐야, 이거 왜 안 올라졌어? 그리고 이제 굴 김장해서 굴밥 해가지고 이렇게 먹으려고 굴도 이렇게 샀습니다. 김장을 이따가 맛있게 해서 수육이랑 해서 먹고 일 년 먹을 또 김치를, 김장김치를 또 이렇게 할 건데, 몇 년 전에 그 굴을 저희 집 식구들이 한살림굴을 먹고 하면 탈이 한번 나가지고 살까 말까 망설여졌었는데, 뭐 그냥 이 올해는 그냥 조금 이렇게 삶아서 먹으려고 일단 샀습니다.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김장하는 날이라서 저희 저기 원주 집에서 기른, 제가 직접 기른 무랑 배추를 드디어 손질해 갖고 김장 김치를 담그고 있습니다. 양념은 장모님 댁에 와가지고 처남이랑 장모님이랑 와이프랑 넷이서 어저께부터 준비해가지고 지금 양념 버무리고 있습니다.
손에 걸렸지 뭘. 이거 누가 흔들렸냐?
이제 조금 있다가 배추 물 빠지면, 절인 거 물 빠지면은 이제 맛있게 한번 김장김치 한번 담가가서 수육도 삶아가지고 이따가 소주도 한잔 하고 이렇게 할 거예요. 지켜봐 주세요.
해줘야 되는구나.
뭘요?
고무줄을 껴야 되겠네.
어.
고무줄 갖고 와요?
어, 고무 밴드 반반 넣고 있나 쟤?
엄마 고무줄.
예, 이렇게
그러면 저기 가서 저거를 갖고 와. 큰 통.
김장을 하고 있습니다. 드디어.
오빠.
응?
작년에는 한살림 김치 우리 헹구지도 않고 그냥.
엄마 그거를 저 요 큰 통에다가 넣어줘, 안에다.
응.
응, 그렇게.
여기다?
그래야지 이걸 넣지. 응, 그렇게. 그렇게 해서 꺼, 꺼내서 안에 넣으라면 되잖아. 오빠 이거는 열로 주세요.
얘는 왜 이렇게 생겼대? 버리고. 응. 뭐야, 얘랑 얘랑 이렇게 섞어서 가져가.
셋이요.
됐어? 응. 이거 한 주먹 저거 한 주먹 해가지고.
요 살아있는 게 우리 저기 원주 배추인가벼?
아니야, 지금 오는 거는 한 살림 걸걸?
응. 그래? 근데 이렇게 살아있다고?
응?
오.
이거 너무 푹 죽으면 안 돼.
그래요?
그래. 적당히 해야지. 원주 거는 좀 이거 하고 나면 밑에 게 이제 밑에 거 하고 저쪽 거 하고 원주 거지.
너무 조금 나는 것 같은데요, 속을.
어?
속을 너무
너무 많이 많이 넣은 거 싫어하던데 요즘에.
엄마 그 배추 이파리까지 고춧가루가 다 묻어야 돼.
응.
나 명인한테 배운 거야 이거. 이파리 이를 스쳐라도 가야 돼, 고추가.
그래.
고춧가루. 이 밑에 안 묻잖아.
묻는데? 아, 요 끝에?
응.
아, 잠깐만, 아빠 줘. 게살이가 크네.
게살가 커.
조금 크네.
어머머.
아닌데.
어머, 웬일이니?
아니야.
아니요.
이렇게 부스러진다고.
와, 아직까지요?
응, 이게 좀 식어야 오래 삶아서 그런가?
오래 삶아서 그래요. 네, 오래 담가져 있어가지고. 원래 한 시간 한 시간 반.
엄마 칼을 아까 네모난 거 내가 갈았거든?
응.
그거로 써봐. 응?
잘 되네 뭐.
어, 니네 엄마한테 맨날 가 있냐?
너무 그 두꺼워요.
응?
너무 두꺼워요. 좀 얇아야지 맛있지.
두껍다고? 네? 뜨거.
뜨거워요?
뭘 찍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제 유튜브 만드는 거예요.
편집해서?
응.
그런 거 할 때 우리 절대 나오게 하지 마라잉.
응.
<laughs> 뭐 어때?
난 싫어.
자, 드디어 다 차려졌습니다.
왜 이렇게 반찬을 따닥따닥따닥 붙여놨어?
와인이랑 이렇게 해갖고 거의 한 팔십 퍼센트가 원주 텃밭에서 기른 채소로 다 차려진 밥상입니다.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